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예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소호나 그 투잡스 창업이 가능한 그 10대 분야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지난번에 제가 5개 분야를 소개해드렸고요. 오늘 나머지 5개 분야를 소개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여섯 번째는요, 대여 및 배달 창업 분야라고 할 수가 있죠. 뭔가 빌려주고 배달을 해주는, 요즘 뭐 양복이나 한복, 의류를 빌려줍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명품 매매 중개업 및 대여업. 제가 생각한 아이템인데 요즘 뭐 명품 갖고 있는 분들 많은데 그 명품을 매매하거나 서로 이렇게 빌려주는 이런 그 중개업, 저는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그 녹즙을 비롯한 여러 가지 건강식을 배달해주는 이런 업종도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야식을 배달해주는 이런 업종. 즉 말해서 무엇인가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빌려주고 또는 배달해주는 이런 창업 분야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일곱 번째는 이제 유통이나 판매 창업 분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리면 뭐 해외 보따리 무역업이라든지 또 기능성 수생활 용품 판매라든지 또 생식 판매업, 또 향기 관리업. 이 향기 관리업은 뭐냐면 여러 가지 다양한 향을 이렇게 배달해 주는 것이죠. 쉽게 말하면 이게 관리. 뭐 요즘 보면 고속도로 휴게소 가도 이게 아주 참 냄새가 좋은 향이 나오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로 뭐 식당에 손님이 음식 식당에서도 아주 향기를 뿜어주는 곳도 있고, 또 집에 뭐 임산부라든지 뭐 병자, 노약자가 있는 그런 분들을 위한 그 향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그 향기 판매업 같은 것도 좋고요. 그 다음에 뭐 액세서리 노점 같은 것도 가능할 것이고, 또 자판기 창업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유통이나 이 판매 분야의 창업도 가능할 것이고요. 여덟 번째 분야는 이제 컴퓨터 관련 창업 분야죠. 뭐 잉크 충전방, 또 아니면 소모품 판매를 한다든지, 뭐 컴퓨터 조립을 한다든지, 고장 수리, 또 요즘 뭐 컴퓨터 많이 보니까 사람들이 시력이 약해지잖아요. 시력 보호기를 판매한다든지, 또 아니면 뭐 그 상품 이미지, 또 웹 디자인을 대행해 준다든지, 요즘 뭐 인터넷 홈페이지를 운영하는 회사들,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이나 뭐 오픈마켓에서 창업을 하려는 분들에게 상품 이미지를 전문적으로 제작해주고, 또 지금 이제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것처럼 이런 동영상을 전문적으로 제작해주는 이런 분야. 그래서 이 여덟 번째 이제 소호 투잡스 분야는 컴퓨터 관련 창업 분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지식산업이나 컨설팅 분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결혼 준비 컨설팅, 요즘 그런 컨설팅 참 많죠, 그죠? 지식산업 분야, 그리고 정보를 가공하거나 이렇게 제공해주는 그런 산업들.
그리고 창업 컨설턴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경영지도사라든지 가맹사업 거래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경우에 이제 그 지식을 제공해주고 이렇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. 그 다음에 이제 전문 번역을 해주는 사람, 또 헤드헌터라고 해서 특정 회사를 위해서 그 유능한 인재를 이렇게 발굴해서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 이런 그 헤드헌터 직업들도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아홉 번째 소호 투잡스가 가능한 분야는 지식산업 그리고 컨설팅 창업 분야라고 할 수가 있고, 마지막 10번째 분야는 레저나 스포츠 분야죠. 네, 여행 가이드가 어떻습니까? 저도 나중에 은퇴를 하게 되면 이런 여행 가이드 쪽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싱글족을 위한 그 여행 사업, 또 아니면 스포츠, 레저 스포츠 분야의 어떤 뭐 용품을 판매한다든지 또 레저 스포츠를 직접 지도해주는 그런 그 분야. 요즘 에어로빅 강사도 보면 이렇게 투잡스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겨울이 되면 뭐 스키 강사, 뭐 스노보드 강사, 또 수영 강사 이런 분들이 전업으로 하기보다는 이렇게 소호 투잡스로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소호나 이 투잡스로 가능한 그 5개 분야를 소개해 드렸는데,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면 여섯 번째는 이제 생활용품을 대여해 준다든지 이렇게 배달을 해주는 그런 분야가 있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는 이제 유통이나 판매 창업 분야가 일곱 번째 소호 투잡스 창업이 가능한 분야고요. 여덟 번째는 이제 컴퓨터 관련 창업 분야가 있을 수 있고, 또 아홉 번째는 지식산업이라든지 컨설팅 창업 분야가 있고, 또 마지막 10번째 분야는 레저나 스포츠 분야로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는 그 소호 투잡스 분야는 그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기도 하고 또 계속 발전할 것이다. 직장에서 받는 월급이 많이 좀 부족하죠. 물가가 많이 오르는 데 비해서 수입은 적다는 거죠. 사실은 부동산 얼마나 집값이 비쌉니까? 그래서 참 먹고 살기가 힘들 정도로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면 이런 그 제가 말씀드린 이 소호 투잡스 분야의 창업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전업으로도 좋고 또 부업으로도 참 좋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. 예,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